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십사, 십오 절 말씀 같이 합독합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우리는 그동안 영혼에 대해서 이제 많은 것들을 들었고 생각하고 또 묵상했습니다. 영혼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 바로 내가 누구인가 하는 문제. 그것은 바로 영혼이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먹고 또 잠자고 또 일하고 사람들을 만나고 여러 이제 활동들을 하고 인생을 살아가는 가운데서 핵심적으로 결정하고 판단하는 그 나 자신은 누구냐? 바로 영혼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영혼에 대한 인식과 또 영혼에 대한 그러한 생각을 못하고 살아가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시작되어지는, 오늘 내일 이어지는 이 집회도 영혼에 대한, 그래서 내 영혼을 위하여라고 하는 제목으로 같이 좀 더 상고해 보기를 원합니다. 영혼, 영혼의 중요성은 아무리 우리가 이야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영혼이 얼마나 중요한가, 영혼의 가치가 얼마나 대단한가, 그리고 나의 존재가 바로 영혼이라고 하는 것. 그래서 나의 존재, 나의 정체성에 대한 인식을 우리가 날마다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영혼에 대한 가치를 모르고 인식도 못하고 또 정체성을 알고 있지 못하다 보니까 굉장히 고통하고 신음하는 그러한 가운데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내 영혼을 위해서 우리의 목자께서 어떻게 행하셨는가라고 하는 것, 내 영혼의 목자 되신 주님에 대한 것들, 그리고 내일 시간에는 이제 내 영혼이 어떻게 이제 활성화되고 또 활동해야 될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언급을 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읽고 있는 요한복음 십 장에 나오는 이 목자와 양의 관계, 목자라고 하는 것은 양을 치는 자들이죠. 그래서 양을 친다라고 하는 것은 양들이 이제 새끼 양으로 태어나면 이제 그것들을 키워서 풀을 뜯어먹고 물을 마시고 또 잠을 재우고 하는 이 모든 일들을 하는데, 실제로 이 중동 지역의 목자들은 결국 그렇게 양을 키우는 이유가 뭐냐?
우리 이제 한반도 같은 이런 데서는 주로 소를 키우죠. 돼지를 키우죠. 그 소와 돼지를 키우는 이유가 뭡니까? 그것을 키워서 식용으로 쓰기 위해서 혹은 팔거나 뭐 주로 그런 목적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이 양들을 키우는 이유는 뭐냐? 양털을 깎는 겁니다. 양털을. 그래서 양이 가지고 있는 그 양털을 이제 벗겨서 깎아서 그걸 가지고 사람들이 옷을 입는다든지 또 여러 가지 사람들에게 필요한 그러한 목적으로 양털을 얻기 위한 목적으로, 그리고 이제 그걸 가지고 또 식용으로도 쓰겠죠. 가장 중요한 것은 양털을 얻기 위한 그러한 목적인 겁니다. 그래서 가끔씩 맹수가 나타나면 이 양들이 물려 죽여버리면 양털을 얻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맹수와 싸우기도 하고, 그렇게 싸우다 보면 목자가 좀 다치기도 하고 뭐 그런 경우가 있죠. 실제로 이 목자들은 그 양들을 위해서 내가 죽겠다 그런 사람 없어요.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 뭐라고 말하냐면 나는 선한 목자다. 그러면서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린대요. 팔레스틴 지역의 목자들은요, 자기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지 않습니다. 목숨이 위태로우면요, 도망가죠. 자기가 살아남아야죠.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의 목자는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목자는요, 아주 특이한 목자인 겁니다. 우리는 성경을 보고 이 내용을 읽다 보니까 뭐 자연스럽게 당연하게 생각하는데 어, 실제 목자들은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목자는 뭐냐? 이 말씀을 하시는 이 목자는 바로 일반 목자가 아니라 영혼의 목자가 되는, 우리 인간들의 목자가 되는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목자는 특이한 목자다. 그래서 양들을 위해서 죽겠다. 양들이 병이 들어서 다 죽어가고 있기 때문에, 양들이 전염병에 걸려서 이제 살아날 가망성이 없기 때문에, 양들이 지금 죄의 병이 걸려서 죽어가고 있고 신음하고 있고 고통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양들을 어떻게 해서 살릴지 그 방법을 목자께서는 안다는 겁니다. 그 방법이 뭐냐? 그것은 바로 목자 자신이 죽어야 되는 겁니다. 목자의 피를 흘려야 양들을 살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피라고 하는 것은 목자가 요즘식으로 말하면 수혈을 해가지고 주사기 바늘로 피를 뽑아가지고 그 피를 가지고 사람들을 살린다? 그런 의미가 아닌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목자의 피라고 하는 것은 바로 목자가 죽어야 되는 겁니다. 목자가 죽으면, 목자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게 되면 백신이 만들어집니다. 양들에게 있던 죄의 병이, 양들에게 있던 죄의 전염병이 이 지상에 있는 모든 숱한 영혼들의 그 죄의 병을 고칠 수 있는 백신, 대단한 백신. 이 백신은 어떤 백신이냐? 코로나 이기는 백신, 코로나 백신이 아니고 죄를 이기는 백신이다라는 겁니다. 죄를 이기는 백신, 죽음을 이기는 백신. 그래서 이 백신을 만들기 위해서 목자가 죽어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인간의 영혼은요, 병들어 있습니다. 인간의 영혼, 영혼들은 죄의 병에 걸려서 또 이제 전염병에 걸려서 다 시름시름하고 신음하고 고통하고 그렇게 죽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영혼의 고통. 우리의 몸이 아파도 굉장히 고통스럽지 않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치아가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이 치아가 한번 아프기 시작하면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진통제를 먹지만 진통제를 먹어도 듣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밤새도록 아프기 때문에 누워있어도 아프고 일어나도 아프고 왼쪽으로 눕기도 하고 오른쪽으로 눕기도 하고 또 이제 머리를 숙이기도 하고 온갖 행동을 해도 낫지를 않아요. 진통제를 여러 가지를 먹어도 낫지를 않아요. 그러면 이 통증이라고 하는 것은요, 정말 괴로운 겁니다. 너무너무 고통스러워요. 그래서 그 밤을 꼬박 새고 그 다음에 이제 치과를 가죠. 그 치과를 가게 되면 이제서 알고 치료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치료하고 나면 이제 그 아프던 통증이 싹 사라지죠. 하룻밤 고생하는 것만 해도요, 얼마나 치를 떨고 아픈지 모릅니다. 육신의 통증이 이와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제 뼈가 부러진다든지 교통사고가 났다든지 또 육신의 질병이 있다든지 그래가지고 아프면요, 얼마나 아픕니까? 정말 고통스럽고 그 통증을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영혼의 통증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영혼의 아픔이 있다는 겁니다. 육신의 고통도 힘들지만 영혼의 고통은 어떤 거냐? 육신의 고통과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고통인 겁니다.
이 영혼의 고통으로 시달리면 사람이요, 견딜 수가 없어요. 몸의 고통은 진통이 오다가도 멈출 때가 있어요. 몸의 고통은 이제 어느 정도 약이나 또 치료나 수술을 통해서 고칠 수 있고 회복이 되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나 영혼의 고통은요, 회복이 안 됩니다. 평생 가는 겁니다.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괴로운 것이 뭐냐? 바로 영혼의 고통이다 라는 겁니다. 이 영혼의 고통, 이게 뭘까 하는 겁니다. 이 영혼의 고통은 왜 생겼고 이 영혼의 고통이 어떻게 많은 사람들을 괴롭히는가 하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아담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으면서 영혼의 고통이 시작되었던 겁니다. 아담은 선, 동산 중앙에 있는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을 수 있지만 선악과만을 먹지 말라라고 했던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그것을 따먹어버리고 말았던 겁니다. 그렇게 그것을 먹고 난 이후에 그전에는 아담의 영혼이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하나님과 함께하며 그 동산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삶을 살았는데 이제는요, 하나님께로 가까이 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 영혼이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는 겁니다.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마귀가 찾아오는 겁니다. 마귀가 아담의 영혼을 접수하게 되는 겁니다. 영혼의 질서가 바뀌어진 거예요. 영혼의 체제가 바뀌었단 말이죠. 전에는 하나님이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이 지키고 보호해 주셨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떠나니 마귀가 찾아와가지고 마귀가 아담의 영혼을 건드리고 괴롭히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영혼의 질서가, 영혼의 체제가 다 바뀌었단 말이죠. 그래서 그 영혼을 주도해 가던 하나님이 떠나니까 마귀가 와서 영혼을 주도하고 하나님이 다스리는 방식과 전혀 다른 방식, 마귀가 아담의 영혼을, 그리고 그 이후에 모든 인류가 이와 같이 마귀에게 접수되어서 마귀가 시키는 대로 따르는 그런 영혼의 체제로 달라져 버렸다는 거죠. 마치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정권이 바뀌어버리니까, 정권이 바뀌니까 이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아끼고 지키려고 했던 그러한 대통령이 아닌 이 대한민국과 반대되어지는 그러한 소신과 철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니 어떻게 되어집니까? 정권이 바뀌어버려가지고 남한과 북한이 군사적 합의를 이루어버리는 거죠.
남북 군사 합의를 이루, 이루었어요. 그래가지고 남한과 북한은 이제 군사적 합의를 한다. 그래가지고 휴전선에서 남쪽으로 북쪽으로 서로 얼마간 물러간다. 육지도 그렇고 또 해상도 그렇고 공중도 그렇고 서로 이제 나눈다. 그리고 디엠제트도 서로 이제 더 어, 평화로운 지역으로 만든다. 이런 합의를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요, 정말 말도 안 되는 것이었거든요. 말도 안 되는 합의를 한 겁니다. 이러한 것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국가를 사랑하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사람은 분통을 터지고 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이러한 것에 대해서 큰 불안감을 가지고 나라가 망하게 생겼다고 걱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걱정을 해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체제가 바뀌었기 때문에. 나라를 주도해 나가는 리더의 체제가 바뀌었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또한 뿐만 아니라 북한에 가가지고 남북 정상이 서로 만난다 해가지고 그곳에 갔다 오는 겁니다. 그곳에 가서 이제는 평화롭게 남북이 하나 될 것처럼 그렇게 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그것을 좋아하고 즐기는 사람도 있었지만 많은 사람들은 그것에 대해서 저건 아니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체제가 바뀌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 어떻게 됩니까? 저 북한에서 얼마나 대통령에 대해서 욕설을 하고 얼마나 비방을 하고 조롱을 합니까? 그런데도 전혀 반응도 안 하고 침묵을 하고 있습니다. 침묵을 하고 있어요. 북한 정권이 오만 욕을 해도 침묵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대한민국의 사람들이 대통령이 저렇게 하면 되느냐라고 하고 큰 소리를 하고 조금 자기를 비판했다고 해서 오히려 그런 사람을 잡아 가지고 구속하는 그런 일을 적극적으로 합니다. 그런데 북한에서 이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아무 말을 못해요. 이게 뭐냐? 영적 질서가 바뀌어버리니까, 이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나라의 질서가 바뀌니까 이런 일이 일어나듯이 내 영혼의 질서가 바뀌어버리니까 마귀가 주인 돼가지고 마귀가 유혹하고 마귀가 협박하면 그냥 영혼이 그대로 끌려가 버리는 거예요. 끌려가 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오시지 않고 하나님이 빛을 비춰주지도 않고 하나님 양식을 얻어먹지도 못하고 그러다 보니 영혼은요 굶주릴 대로 굶주리고 마귀에게 압박과 억압을 당하면서 그렇게 사는 겁니다. 그러니 이 영혼이 얼마나 죽을 맛이겠냐 하는 거죠. 이 영혼이 죽을 맛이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같이 한번 성경을 찾아보겠습니다. 욥기 칠 장 십일 절입니다.
욥기 칠 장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그런즉 내가 내 입을 금하지 아니하고 내 영혼의 아픔 때문에 말하며 내 마음의 괴로움 때문에 불평하리이다. 이게 뭡니까? 영혼의 아픔 때문에 내가 말을 한다는 겁니다. 영혼이 너무너무 아프다는 거죠. 영혼이 아파요. 영혼이 아파. 영혼의 아픔이 뭐겠습니까? 우리가 병이 들거나 다치면, 넘어지면 육신이 아프죠. 몸이 아픕니다. 그런데 누군가에게 이제 거절을 당하거나 인간관계로 인해서 갈등이 생기면 마음이 아파죠. 그런데 영혼의 아픔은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는 겁니다. 내가 이런저런 어려움이 생기고 고통이 생겨서 하나님 이걸 좀 해결해 주세요라고 기도했는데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과 연관된 기능을 하는 것이 영혼인데 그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기도가 응답되어지지 않으면 영혼이 아픈 겁니다. 영혼이 괴로운 거예요. 육신의 아픔보다도 마음의 아픔보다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아픔은요, 가장 크고 가장 끔찍하고 괴로운 아픔이다 라는 겁니다. 욥기 십 장 일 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합독합니다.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다는 겁니다. 영혼이 피곤해, 영혼이 피곤해. 정말 내 영혼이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을 듣고 하나님과 교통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때문에 영혼이 안심을 하고 내 영혼이 평안해져야 되는데 너무너무 그렇지 못하는 겁니다. 영혼의 곤비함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인 겁니다. 욥기 십사 장 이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다만 그의 살이 아프고 그의 영혼이 애곡할 뿐이니라. 그의 영혼이 애곡한데, 영혼이 너무 아프고 영혼이 너무 슬퍼서 곡을 하면서 슬피 운다는 겁니다. 영혼이 그렇다는 거예요. 영혼이. 정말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욥기 삼십삼 장 이십팔 절입니다.
독독합니다. 하나님이 내 영혼을 건지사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게 하셨으니 내 생명이 빛을 보겠구나 하리라. 하나님이 내 영혼을 건지사, 내 영혼을 건져주셔야 되는 겁니다. 구덩이 같은 데 지금 내려간단 말이죠. 영혼이 구덩이 같은 데 있단 말이죠. 내 몸이 구덩이에 있는 게 아니라 영혼이 구덩이 같은 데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괴롭고 애곡하고 슬퍼하고 또 피곤하고 괴롭겠냐 말이죠. 이것은 욥의 고백이지만 욥의 고백뿐만 아니라 구약시대를 살아갔던 모든 인생들이 다 이런 겁니다. 이걸 표현을 못할 뿐이지, 이것을 입을 열어서 말을 못할 뿐이지, 그들의 기록이 언급이 되어 있지, 되어 있지 않아서 그렇지, 사실은요, 이 영혼들이 얼마나 고통하고 신음하고 괴로웠는지 모르는 겁니다. 구약시대 예수님 이전에 살았던 모든 사람들은 그 영혼이 함락이 되어 있는 겁니다. 마귀에게 함락이 되어 있는 거예요. 살인자, 억압자, 압박자에게 완전히 함락이 돼가지고 마귀가 시키는 대로 해야 되고, 마귀가 꼬드기고, 마귀가 강압적으로 지시하고, 그러면 영적으로 그렇게 억압을 당하기 때문에 그 억압과 고통 가운데서 견딜 사람이 누가 있겠냐 말이죠. 그래서 그 마귀에게 고통을 당하고 아담이 죄를 짓고 난 이후에 모든 인생의 영혼들이 다 그렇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영혼의 실상이다라는 겁니다. 영혼의 실상. 영혼의 실상. 그래서 나라의 체제가 바뀌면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에 따라서 전혀 달라지지 않습니까? 전혀 달라지죠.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고 있지만 저 우크라이나에 지금 대통령이 한 명 서가지고 러시아가 공격을 해오니까 우리가 싸우겠다. 저 러시아에게 우리 항복할 수 없다. 싸우겠다 해가지고 열심히 끝까지 싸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온 국민들이 같이 총을 들고 남자도 여자도 어린아이도 할 것 없이 다 총을 들고 이 나라 지키겠다고 열심히 싸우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그 옆에 있는 조지아라고 하는 나라가 있는데 그 나라는요, 러시아가 쳐들어오니까 한 십여 몇 년 전에 그냥 항복을 해버려요. 항복을. 우리 못 싸운다 해가지고 러시아 들어오니까 항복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누가 나라를 다스리느냐에 따라서 비록 손해가 있고 다치기도 하고 죽기도 하지만 끝까지 나라 지키겠다 해서 싸우는 나라가 있는가 하면 러시아가 쳐들어오니까 항복해버리는 나라도 있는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예요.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에 따라서 너무나도 다른 그러한 현상이 일어나가지고 나라가 정말 무너지는 그런 끔찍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지 않냐 말이죠. 마찬가지로 우리 영혼의 주도권을 누가 쥐고 있느냐? 그 주도권을 쥔 자가 바로 마귀였고, 이 마귀가 모든 영혼들을, 욥과 같은 그런 사람들도 영혼이 이렇게 어려움을 당했다는 거죠.
정말 이것이 바로 영적인 고통이고 아픔이고 비참한 사실이라는 거죠. 사울을 보십시오. 사울. 사울은 이스라엘의 임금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임금이었습니다. 그랬던 그가 어느 날 여자들이 노래를 부릅니다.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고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다. 그 말을 듣는데 그렇게 기분이 거슬리는 겁니다. 내가 왕인데 내가 제일 잘한다라고 인정을 받고 노래를 부름받고 칭찬을 받아야지 어떻게 다윗에게 저런 노래를 들릴 수 있느냐 라고 하는 것 때문에 너무나도 화가 나서 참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속을 부글부글 끓이다가 결국에는 저 다윗 때문에 그렇다. 저 다윗을 살려줘서는 안 되겠다 해서 다윗을요 창을 들어서 찌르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 번 그런 일이 있었죠. 왜 그렇습니까? 악한 영이 그 영혼을 건드리면, 사울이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짓을 했던 이유가 뭐냐? 악한 영혼이 그를 건드리면 그냥 그렇게 되는 겁니다. 영혼의 실상, 영혼의 고통, 영혼의 괴로움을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면요, 오늘날 사람들을 보고 아, 저 사람 비정상이다, 또 이상한 말을 하고 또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다 라고 하면서 온갖 말을 하면서 그 사람을 격리시키려고 하죠. 감당이 안 되니까 격리를 시키려고 하죠. 그래서 그런 사람이 나와가지고 온갖 이상한 짓을 하고 사람을 때리고 괴롭히고 훔치고 못된 짓을 하고 상식이 안 통하고 말이 대화가 안 통하는 그런 일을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사람을 보게 되면 너무나도 끔찍하고 괴롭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영혼을 괴롭히기 때문에. 영혼이 고통을 당하고 있기 때문에. 구약시대의 영혼들이 다 이런 상태였습니다. 오늘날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모르는 영혼들은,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영혼들은 이와 같이 공격을 당하고 고통을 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이 사울이 그렇게 다윗을 잡아 죽이려고 그렇게 애썼던 이유, 결국 뭐냐? 제정신이 아닌 겁니다. 영혼이 압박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니 견딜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다윗이 도망을 가지 않습니까? 다윗이 도망을 가니까 사울이 이제는 다윗을 쫓아다니는 겁니다. 평생 다윗을 쫓아다니다가 결국 그만 비참하게 죽고 말지 않습니까? 참 얼마나 어이없고 말도 안 되는 그러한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영혼이 병들면, 영혼을 마귀가 사로잡고 있으면, 마귀가 그 영혼을 억압하고 있으면 사람이요, 상식적이지 않은 말도 안 되는 그러한 행동을 하고 또 그런 인생을 살고 자기도 망하고 남도 망하고 온 나라도 망하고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정말 우리는 영혼에 대한 그러한 것을 우리가 알고 인식하고 집중해야 되는 겁니다. 영혼에 대한 인식이 없으면 이 끔찍한 일들이 일어나고 발생해서 정말 충격적인 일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혼이 병들었다. 영혼이 신음하고 있다. 영혼이 정말 압박을 당하고 있다. 영혼이 애곡을 하고 있다. 그런 겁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걸 몰라요. 영혼이 아프다는 걸 모르는 겁니다. 영혼이 병들고 영혼이 고통한다는 걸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그만 정신병 걸렸다. 저 사람 왜 그러냐? 라고 하면서 자기 자신도 그냥 화가 난다. 억울해서 못, 못 견디겠다. 내가 왜 이런 고통 당하는 일을 해야 하느냐? 라고 해가지고 화를 내고 싸우고 다투고 결국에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온갖 일들이 있죠. 그게 뭐냐? 영혼이 당하는 고통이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예를 들어서 몇몇 사람을 이야기했지만 모든 영혼들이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모르는 영혼들은요, 다 이와 같이 고통과 억압을 다 당하고 있다는 겁니다.